어? 여기서 까부네. 나 방금 선녀님 오신 건데.
이 집 조상 중에 뒤에 왜 외장군이 하나 보이지? 저 솔직하게 얘기할게. 언니가 지금 뭐 붙어서 왔어.
어떤 뭔가 핑계가 된 것 같았어요.
귀신을 안 믿는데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혹시 저희 이렇게 팀인데 이렇게 해서 잘 될까요?
꽃대지들.
이거 아리모 센세의 비즈미 예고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어 근데 우리 오늘 어디가?
지금 저희 어디 가요?
저희 아침부터 이 봉고차에 실어가지고 <laughs> 어딜 데려가시는 거예요?
가면.
점 보신 적 있으세요?
네. 아, 저 점 많이 오, 점 보.
점은 한 번도 본 적 없어요.
점집에 가는 거예요.
아.
점집 재밌겠다. 저 한 번, 한 번은 보고 싶었어요, 살면서.
나도.
아, 여기 아.
아, 점 재밌겠다.
그들은 몰랐다. 점집에서 어떤 일을 당하게 될지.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난 걸까?
아이들이 어떻게 돼요?
몇, 몇 살 같아요?
저 몇, 몇 살 같아요?
한 이십 대 한 초반?
오.
한 막, 막 졸업한 그런 느낌이야. 그래서
아, 진짜요?
성함이 어떻게 될까요?
저 강도원이요. 구십칠 년생, 스무 살에서 플러스 여섯 살이요.
그러네요. 구십칠 년
시월 십사일이요.
솔직히 얘기하면 어딜 가서도 좀 이쁨을 받을 사람은 맞아요, 본인이.
음. 음.
근데
근데
아...
음.
지금 저기 만나는 사람은 있어요. 왜냐면 사주가 외로운 사주야. 그러니까
용하시네요.
이게 왜냐면 뭐 신나서 까불까불 하는데 막상 진짜 저기 마음에 드는 여자 앞에 가면 말도 못하고 약간 좀 답답해지는 약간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아이고,
그러니까 이 사주는 딴 게 문제가 아니고 본인은 일이고 뭐고 다 걱정 안 해도 돼.
아 진짜요?
어, 근데 문제는 진짜 여자가 없어.
아이고.
제 인생은 왜 이러죠?
그러면 제가 하나만 더 질문 드릴게요. 여자랑 혹시 사귀어본 적은 있습니까?
아니요.
아, 역시.
역시라뇨!
어?
역시라뇨!
근데 모쏠이세요?
실제로는 모쏠. 제가 친구한테 전화할까요? 제가 아 엄마 엄마한테 전화할까요?
결론은 모쏠이다.
진짜 찐 모쏠 맞습니다.
아, 내가 근데 진짜 피디님이 뭐 주신 것 같긴 해.
뭐 준 것 같은데?
어떻게 알았대 진짜로?
아니 사주가 외로운 사주 맞다니까.
용하다.
어.
와.
그럼 저 평생 독거노인으로 사나요?
아.
아이고. 어떡해. 어떡해 진짜 어떡해. 야, 나 이게 더 슬퍼.
어, 와, 선생님 리액션이 너무 진짜.
어. 아니 오빠야, 이렇게 하면은 어떤 여자가 널 좋아하냐?
왜요?
응? 여자한테 까불기나 할 줄 알지. 어? 마음을 제대로 주고 좋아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야.
네.
아유 저 채신머리 없는 거, 아유 저 철 없는 거. 그래서 여자 안 생겨.
죽을 때까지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할래?
저요? 죽어야죠 그냥. 이게 약간 내가 정보를 진짜 준 거 같은데 느낌이.
아니야. 여기서 까부네. 나 방금 선녀님 오신 건데.
예.
연기 같아 이게?
아니요.
카메라 다 불러다 놓고 지금 이렇게 하는데 나도 긴장돼.
네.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 진짜 혼자 살아 그러다가 안 풀면 답 없어.
네.
내가 얘기를 하나 해줄게요. 조상 중에 젊어서 가신 조상이 있어.
네.
그게 뭐냐? 결혼 못하고 시집 못 가고 그러고 죽은 조상이야. 그게 문제야. 스물여섯인데 안타깝다. 어, 어떡해. 네, 그 다음
저 최강주요.
최강주.
네, 최강주.
이 집 조상 중에 일본 사람 있어? 응? 뒤에 왜 외장군이 하나 보이지?
네, 저 일본 혼혈이에요.
혼혈이야?
네.
어.
제가 특이하게 일본 혼혈이거든요.
성격이 되게 불같네, 이 친구. 보기랑 다르게 착한 척 하면서. 어?
네?
왜? 아니야? 이런 애들이 건드리면 무서워.
어, 일본.
한번 폭발하면. 그러니까 처음에는 동글동글 잘, 잘 있다가 갑자기 한번 훅 하고 확 가는 게 있어, 얘가.
어, 어,
근데 여기에 보니까 이 사람은 한국에 있으면 안 돼. 한국에 있으면 안 풀려.
진짜요?
음.
근데 저 일본 가야 돼요?
외국 나가서 해야지. 일본 가는 게 좋지, 이 사주는.
그럼 한국에 있으면 안 돼요?
여태까지 살면서 잘 풀린 게 뭐 있어? 그, 그쪽으로 가야지. 그쪽 기운이 나를 도와주는 신이 딱 있는데. 한국에서는 내가 뭘 해도 뭔가 될 듯 말 듯 하면서 자꾸 안 돼. 이게 왜 그러냐면 사주의 역마살이 굉장히 세, 본인은. 그래서 한국이란 땅에 그게 감당이 안 돼, 사실은. 그래서 멀리 가야 돼.
어, 어,
본인은 걱정할 건 없어. 여자가 문제야. <laughs>
아, 지금 선, 선생님 아니시죠?
어.
아, 네. 그렇구나. 네.
어, 나 선생님 왔다 갔다 해, 원래.
에.
어.
사실 이 두 분은 내가 그렇게 먼저 본 이유가 왜 여자분 따로 지금 두 분 보냐면 이 두 분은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니야.
네.
그리고 또 마음이?
저는 황은비요.
리아?
저는 이천일 년 십이월 이십칠일이요.
은비 씨는 뭐가 궁금해요?
그냥 제가 이쪽 일을 계속 해도 될지.
유튜브? 이런 쪽?
네, 방송 쪽이나 촬영 쪽.
방송? 사주가 그런 게 없는데 어떻게 이걸 하려고 그래? 어, 누가 유튜브가 된대요? 본인이 방송 쪽이?
제가 하고 싶어요.
본인이 하고 싶고. 근데 그러려면 사주에 끼가 있어야 되잖아. 어, 근데 본인이 끼가 있다고 생각해요?
네.
어떤 끼?
다재다능.
다재다능. 근데 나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 본인은 끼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대중한테 사랑받을 수 있는 게 있고 사랑 못 받는 사람들이 있고 일부 매니아층을 끌어내는 게 있어요. 근데 이쪽으로 뚫 사주는 아니에요.
음, 음,
일단은. 내가 하나 난 경험 삼아 해보라고 얘기는 하고 싶어. 그냥 약간 예체능하고는 조금 안 맞네, 사주가.
음,
그게 조금 아쉽다, 이 사주는.
음, 네. <laughs>
어.
이 친구가 지금 좀 약간 좀 이상하네. 이름이 어떻게 돼요?
저요?
응.
임정현이요. 구구년생 십이월 사일이요.
으흠.
양력이에요.
몇 살이지? 그게요? 그러면?
스물네 살이요.
저기 최근에 어디 갔다 온 데 좀 이렇게 갔다 온 데 중에 산하고 물하고 이런 데 갔다 온 적 있어? 있는데?
어, 네.
어. 아, 지금 몸 괜찮아?
어? 저요?
응, 아픈 데는 없어 아직?
지금은 괜찮은데.
지금은 괜찮아?
네.
그냥 솔직하게 얘기할게. 언니야 지금 뭐 붙어서 왔어.
응?
굉장히 음기가 센 곳에 있었다고 나오거든 지금 점사에는. 지금 사주가 중요한 게 아니고 너는 지금 뭐가 붙었다 야. 다리에 붙어있어. 저쪽 다리 끝에 발목에 딱.
무서워.
어, 어떡해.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게 오래되면은 나중에 몸을 점령하는 수도 있어요. 어디 갔다 와서 거야 도대체?
양양.
양양?
음.
하필 또 양양을 갔어? 지금 본인은 지금 생년월일이고 사주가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그 붙어있는 게 어떻게 작용할지를 몰라. 시간이 그건 좀 지나봐야 될 것 같아. 이게 만약에 붙어있으면 이 사주고 나발이고 지금 다 작살이 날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그게 좀 걱정이 돼. 그 갔다 오면서 뭐가 들러붙었어. 왜냐면 이 친구가 좀 뭘 잘 붙는 체질이야.
아, 그래요? 저 되게 기가 세서.
그래, 기가 세다고 착각하는 게 잘 붙는 거야 원래.
어.
그래서 지금 걱정되는 거야. 음. 하... 솔직히 얘기하면 이 네 분들 내가 조금 많이 안타까워요. 응. 특히 나는 이 세 분은 그냥 어떻게든 뭐 아직 젊으니까 상관없는데 일단 이 친구가 제일 걱정이거든 사실은. 그래서 이거 내가 일단 부적을 써줄게. 본인은 하고 싶은 거 <clears throat> 소위 말하는 뭐 유튜브라던가 뭐 이렇게 하고 싶은 내 끼를 조금 많이 올릴 수 있는 약간 그런 도화살이 좀 포함된 그런 부적을 해줄 거고, 이쪽 같은 경우 여자 생기는 부적 해줄게. 해외를 나가는 부적을 해줄까? <laughs> 아니면 국내에서 잘 되는 부적을 써줄까?
국내에서 잘 되고 싶어요.
아, 어떡해. 너무 애절하다 표정이. <laughs> 이쪽은 내가 귀신 떨어지는 부적을 써줄 거예요. 일단 나중에 한번 본인은 굿을 한번 하기는 해야 돼.
응?
네.
그러면 혹시 저희 이렇게 팀인데 이렇게 해서 잘 될까요?
네.
솔직히 말씀해 주세요.
네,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각자의 개성들이 너무 강해.
음,
사실 궁합으로 따지면은 불협화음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표현을 하자면 <laughs> 쿵짝쿵짝이 잘 돼야 되는데 여기서 액션을 취하면은 여기선 딴짓을 하고 있거든 소위 말하는.
음,
어, 어.
소름 돋아.
그러니 이게 우리가 카메라를 찍어도 포커스가 잡혀야 되잖아. 근데 포커스가 안 잡히잖아.
응. 음.
그래서 내가 부적을 해줄 테니까 나가서들 좀 십 분 정도만 이렇게 기다리고 얘기 좀 하고 있어요. 일단 부적 쓰면 되면 내가 부를게.
네, 네, 네,
응, 오케이?
알겠습니다.
응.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한 명씩 인터뷰 딸까요?
그러니까 저 제가 점이나 이런 사주를 좀 몇 번 본 적이 있어요. 솔직히 저는 긴장 안 했거든요. 근데 근데 아까 제가 약간 정신 차리는 소리 들었는데 그게 약간 어, 어떤 뭔가 핑계가 된 것 같았어요. 약간 좀 그랬고 제가 좀 잘못했다 생각 들었고 그리고 되게 잘 맞추신 것 같아요.
음, 어때요?
저 지금 아, 모르겠어요. 이게 무슨 기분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일본 혼혈이잖아요.
음.
근데 제 뒤에 외나라 장군님이 계신데요.
음.
일단 그거 그거부터 너무 소름이 돋았는데
음.
네네.
해, 해외로 나가래요. 아, 저 국내에서 잘 되고 싶거든요.
네. 그러면
어 근데 나 아, 이게 뭐, 뭔지 모르겠어. 나 진짜로 이거 어떻게 알지?
네?
무슨 인터뷰해요?
어땠어요?
어땠어요? 음, 저요?
울었어요. 네.
<laughs> 방송 좀 하지 말래요. <laughs> 저 저번 사주 봤을 때도 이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그냥 나는 날 믿어 이러면서 좀 무시하려고 했는데 되게 용하신 분이다.
음. 음.
근데 용하신 분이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는 거면 아 진짜 이쪽은 나랑 안 맞는구나 라는 생각이 드니까 그만해야 하는 생각들?
음. 음.
그런 생각들.
음. 어땠어요?
이런, 이런 거 처음 해봤는데 좀 소름 돋았어요.
음.
귀신을 안 믿는데
음.
잘 모르겠어요.
음.
네, 여기 지금 부적 다 썼거든요.
네.
저 친구들하고 일단 보고, 네, 보고 이렇게 해서 풀어요.
같이 보라고요? 네.
네.
근데 이거 봉투 봐, 지금 봐도 되는 거예요, 선생님?
네, 괜찮아요.
아.
그럼 다 뜯을까요?
아 뭐야! 짜증나!
구라지롱.
구라였어요.
네.
아 진짜 짜증나.
아,
아저씨 뭐 하시는 분이세요?
무속인 맞아요?
아, 맞아요?
어.
뭐야, 저거 제대로 하시면 안 돼요?
제대로 봐줄게요.
네.
본인 귀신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요.
아!
<laughs> 그리고 본인 유튜브 안 되거나 그러지 않아. 걱정하지 마요.
아!
<laughs> 걱정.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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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는 지금 저는 저는
아, 본인은 여자만 좀 생기면 될 것 같아.
아니 지금 똑같은 소리.
<laughs> 똑같아.
아니
저 진짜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어, 열심히 해요. 알고 있어요. <laughs> 근데 본인 사주가 약간 그런 게 있어. 그러니까 남들을 잘 받쳐주는 사주야. 여기서 엇나가거나 혹은 약간 옥션, 액션이 오버, 오버가 되거나 그래도 본인이 그거를 옆에서 조율을 되게 잘해주는 사주로 나와요. 그래서 이게 안 맞거나 그러진 않아. 잘 맞아. 여기 우리 임정현 씨는 끼가 타고난 사람이에요, 본인은.
어.
아, 진짜.
어, 사주에 도화살도 있고 스타가 될 수 있는 그런 사주야. 일단 어떻게 보면은 본인 같은 경우도 사람들하고 되게 잘 어울리고 운도 좀 많이 좋은 편이에요, 솔직히 얘기해서. 어, 근데 귀신 붙어서 내가 재수없다 소리 했으니 얼마나 짜증났겠어, 안 그래? 어. 그리고 우리 최강주 씨
전, 전 진짜예요?
해외 나가도 잘 살아. 근데 한국에서도 잘 살아.
어.
걱정 안 해도 돼.
아, 진짜.
<laughs>
그럼 저 뒤에 진짜 외장군 있는 거예요?
외장군은 없어요.
아! 아, 저, 아!
그래, 맞다니까.
아! 아, 나 집 가서 기도할 생각이었는데, 아!
<laughs> 이 사주 내가 얘기할게. 본인도 이제 역마살이 있다 보니까 제가 아까 그런 뭐 일본 얘기도 했는데 그거는 꼭 여기뿐만이 아니고 직업 자체를 내가 많이 움직이는 직업을 하면 돼. 몸 쓰는 직업. 그러면 내가 유튜브 촬영하면서 여기저기, 그러니까 여기 캐릭터들이 다 정해져 있어요, 사실.
어.
여기 딱 보면.
어.
그러니까 뒤에 서포트해서 남들 이렇게 잘 뛰게 해주고 자기가 조금 이렇게 있다가 어느 순간 한 번씩 빵 터뜨릴 수가 있어.
네.
어.
그리고 여기는 그냥 저기 정준하 그냥 바보야. 어, <laughs> 어 그냥 바보고, 여기는 약간 깍쟁이, 약간 무한도전으로 치면 약간 하하, 약간 요거 어, 까불까불하고 이런 거 잘하는 스타일이고,
아. 어.
저는요?
이거 이거 박명수지 이거.
아, <laughs>
아, 왜요? 노홍철 아니고요?
아, 약간 노홍철끼도 있기는 한데 본인은 내가 하나, 아, 노홍철도 맞다. 근데 박명수랑 노홍철이랑 섞어놨어. 그래서 이게 혼자 자꾸 엇나가는 <laughs> 좀 사주예요. 그러니까 자기 깐에는 뭔가 열심히 해본다고는 하는데 좀 그런 부분이 있다고 봐야 될 것 같고.
아.
아, 사주가 그리고 외로운 사주는 맞아요. 그러니까 솔직히 얘기하면 이분은 여자를 사귈 필요성을 못 느끼는 거야, 자기가. 그 노는 게 좋은 거야, 그냥.
뽀로로.
그러니까 뽀로로지. 노는 게 제일 좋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어, 어.
아니, 그것도 약간 있긴 해요, 솔직히.
일단 아, 내가 속여서 정말 미안해. 진짜기는 한데 속이는 건 맞지만 <laughs> 진짜긴 한데 이러면서 약간 당황했었어. 솔직히 얘기할까?
네.
셋은 좀 운들이 좋아.
어.
근데 이 친구는 정말 노력파야. 아, 진짜 노력파야. 운보다도 자기가 노력으로 일구어낸 사람이야. 지금은 내, 내, 우리 셋이 제일 포인트를 얻을 수 있을지언정 이 친구한테 되게 잘 챙겨줘야 돼. 나중에는 저 친구가 되게 잘 나갈 거야.
아, 이 중에서요?
<laughs>
아, 아, 그, 근데 저, 좀, 좀 저에 대한 이야기 더 해주시면 안 돼요?
오.
왜 째, 저는 조금밖에 안 하는 것 같아요.
어?
아유, 아니.
그러니까 뭐, 아니야, 그러면, 그러면, 그러면 제가 여자가 생겨야 잘 되는 것도 사실인가요?
이런 사람들만 섭외했어. <laughs> 아,
아, 그것도 말씀해 주셨어요.
아, 형
제일 많이
아니, 오빠 제일
진짜 제발,
했잖아.
많이
제일 많이
형 제발 했어요.
해. 지금 못 물어봤는데 우리.
우리 뭔 얘기하고 있다고. 아, 진짜.
이럴 때
아, 제가 여, 여자친구를 언제 사귀어요?
아, 형 제발. 아.
어, 지금
야, 이거 봐. 팀 분위기는 생각을 안 해.
아.
그러니까 이거를 조율을 해줘야 돼요.
아.
<laughs> 여기서.
가고 있어요, 열심히.
어.
마지막으로 저희 넷이 어떻게
네, 네.
어, 어떻게 해야 잘 풀리고 잘 맞아요?
어, 맞아, 맞아.
그냥 하던 대로 해요.
하던 대로.
왜냐면 잘하려고 노력하려고 하는 것 자체가 문제가 될 수도 있어.
아이고.
지금처럼 아까 막 울고 불고 막 그런 것처럼 <laughs> 그렇게 자연스럽게 해.
저희가 빛을 언제 볼까요, 그러면? 빛을 언제 봐요?
근데 내년 정도 초? 뭔가 발단이 되는 뭐 어떤 사건이 일어나지 않을까 나는 이렇게 보이거든요. 궁합으로 봤을 때는 내년 초 정도, 한 이월, 정도, 이월에서 삼월 정도 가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할아버지가.
아... 이월 이월
할아버지.
어, 우리 여, 여, 말씀해 주시는 분은 우리 뒤에 계신 할아버지야. 어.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어. 자, 그러면 오늘 이걸로
고생 많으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아유.
개나리 노란 꽃그늘 아래 가지런히 놓여있는 꽃가시 하나. 자기는 살짝 신 벗어놓.